자, 이번 시간에는 악기를 드디어 조립하고 어, 아주 쉬운 손가락 연습을 해보고, 자, 지금까지 나 소리 안 난다, 힘들다, 손 들어보세요. 솔직히 이렇게 했는데 안 난다. 한 개도 안 나요? 아, 조금? 어, 조금이 사람마다 달라가지고 옆에서 보실 때는 좀 나요? 아, 아 나시네. 겸손하셔서 그렇구나. 또 난 안 난다. 절대 안 난다. 어, 저 뒤에? 어, 절대 안 나. 조금 난다. 좋아요. 지금 절대 안 나는 사람은 이제부터 마음을 비우고 수업에 임하셔야 돼요. 아, 나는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확률로는 어? 안 나요? 한 개도 안 나요? 어. 이게 사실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해요. 몸이 긴장하고 경직되면 또 안 났다가 또 릴렉스 되면 났다가 막 이러니까 어, 조금 더 그래프로 한번 볼게요. 예. 악기 조립하는 방법을 또 쉽게 잘 배우면 어, 악기 고장도 덜 나고, 그리고 고장 덜 나는 거 더하기 어, 수명도 오래 가고 이렇게 됩니다. 자, 먼저 악기를 넣고 빼는 거는 저번에 기억나시나요? 네. 어떻게 조립하냐면 헤드는 헤드는 엄지손가락으로 구멍 있는 데가 오게끔 이렇게 잡으세요. 그러니까 이 부는 립 부분이 나를 쳐다보면 돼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쥐시면 되고요. 두 번째 body는 키를 잡지 마시고 위에 있는 목 부분을 잡으시는 거예요. 자, 목 부분을 잡으시고 어떻게 끼냐면 이렇게 수직으로 끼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려서 낀 다음에 일 센티미터 정도가 들어갔으면 비비듯이 끼는 거예요. 어. 한꺼번에 이렇게 푹 누르는 게 아니고 푹 누르는 게 아니고 비비면서 끼시는 거예요. 자, 들어갔나요? 자, 끝까지 일단 꽉 넣으세요. 원래는 끝까지 넣지 않는 건데 끝까지 넣어야 불기 조금 쉬우니까 끝까지 넣을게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버튼이 있죠. 자, 여기서 첫 번째 버튼을 이걸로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요게 아니고 이 앞쪽 첫 번째 버튼. 그러니까 조그만 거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좀 비었을 거예요. 예, 뒷면은 조그만 거 두 개가 붙었어요. 조그만 거 한 개짜리, 한 개짜리랑 이 립 부분의 구멍이랑 일직선으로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 구멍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첫 번째 버튼에 딱 걸리게. 이 구멍 크기랑 첫 번째 버튼 크기랑 비슷해요. 쭉 틱. 그렇죠. 아주 잘하셨어요. 이렇게 봐서 첫 번째 버튼에 걸리면 잘 맞은 거예요.
자, 잘 맞으셨나요? 오케이. 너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내가 총으로 돼지를 꼭 잡을 거야 막 이렇게 안 해도 되고, <laughs> 그냥 대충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이게 안 돼서 뭐 소리가 안 나는 게 아니고 내가 안 돼서 안 나는 거지 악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대충 맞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이번에는 바디 부분을 잡고 마지막 꼬랑지의 끝을 잡습니다. 끝. 꼬랑지의 끝. 꼬랑지의 끝을 잡고 얘를 역시 비비, 비비는 것처럼 낍니다. 다 들어갔으면 자, 끝부분을 어디다 끼냐면, 자, 저를 보세요. 맨 마지막 버튼이 있죠? 마지막 버튼이 있고 꼬랑지 기둥이 있어요. 기둥. 마지막 버튼 가운데에 기둥이 오도록. 마지막 버튼 가운데에 기둥이 오도록. 조금 아시는 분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자, 제 악기를 보세요. 마지막 버튼 가운데에 기둥이 오도록. 음, 마지막 버튼 가운데에 기둥이 오도록. 자, 지금부터 악기를 조립하고 나서 세 달을 지켜보면 악기가 누렇게 변하는 사람과 반짝반짝한 상태로 유지되는 사람으로 나눠질 거예요. 악기가 누렇게 변하는 사람은 손에 염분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은이 누렇게 변하거든요. 그분들은 좀 오래 배우시면 어, 악기가 금방 상할 수 있어서 클리닉을 자주자주 배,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잘 끼셨나요? 네, 다 끼셨어요? 좋아요. 그럼 이제 한번 입에다 대볼 건데, 아, 이 여기 가리킬 때마다 제가 좀 미안해요. 몸이 얼마큼 아프냐면 태어나서 아픈 것보다 제일 아플 거예요. 이제부터. 요, 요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이십 분이 엄청 아플 거예요. 자, 봐요. 자, 집중. 오, 그렇게 불면 안 돼요. 자, 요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 요 자세만 잡으면 이제 악기 자세까지는 싹 끝나는 거예요. 자, 집중. 초집중. 초집중. 이거는 제 노하우이기 때문에 초집중. 빛의 속도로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손가락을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왼손으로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악수. 오른손 말고 왼손으로 그냥 빈손을 내밀어 보세요. 빈손을. 수직으로 빈손. 악수하듯이. 그렇죠. 자, 내밀었죠? 손가락 마디를 보면 첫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 세 번째 마디가 있죠. 요 세 번째 마디에 지금 첫 번째 버튼과 두 번째 버튼 사이가 비었죠. 그거를 이렇게 얹는 거예요. 악수한 자세로 얘를 이렇게 얹어. 자, 저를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아, 이걸 이렇게 하니까 카메라 편집할 때 내 배를 배경으로 이게 이렇게 나와서 되게 이상하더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 힘을 주면 또 이게 또 옷이 이상하고. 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의 그, 이걸 뭐라 그래. 손금에 이렇게 사이를 얹는 거예요. 버튼 사이를.
얹었어요? 얹었죠? 자, 그 다음에 잘 봐요. 그 다음에 오른 팔목을 이렇게 꺾어요.
저건 뭐지?
악기는 지금 수직이에요. 악기는 수직 상태예요. 수직. 오른쪽 팔을 이렇게 꺾어요. 아, 왼팔. 제가 지금 배에 집중하느냐고 레슨에 집중 못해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죄송해요. 왼팔을 <laughs> 이렇게 꺾어요. 그래서 다들 오른팔을 이랬구나. 왼팔, <laughs> 왼팔을, 왼팔을 이렇게 꺾어요. 그리고 엄지손가락 있죠? 요 뒤에 보면 버튼이 두 개 보여요. 이거 두 개를 다 짚지 마시고 넓적한 거 하나만 누를 건데요. 엄지손을, 자, 저 보세요. 이렇게 꺾은 다음에 언제, 얼마큼까 이렇게 꺾지 마시고 엄지손가락이 여기에 닿는 데까지 꺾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또 엄지손가락의 길이가 사람마다 전부 다 달라서 이걸 이렇게 뭐 사십오 도로 꺾으세요. 그럼 어떤 사람은 편하고 어떤 사람은 불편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저처럼 손가락이 되게 짧은 사람은 얘를 이렇게 단, 댄 다음에 손가락이 여기에 이렇게 올 때까지만 꺾는 거예요. 이만큼만. 손가락이 길면 더 가야 되겠죠. 자, 엄지손가락이 이 두 개의 버튼 중에 한 개를 누릅니다. 자, 오른손은 신경 쓰지 마시고 왼손만 합니다. 이렇게 눌렀나요? 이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처음, 여기, 여기쯤 두 손가락이 왔죠? 처음에 맨 처음 거를 건너뛰고 두 번째, 첫 번째 손가락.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보면 엄지, 검지. 검지가 처음 말고 한 칸 띄고 그 다음 손가락을 누르는 거예요. 자, 절 보세요. 요거 키 누르는 거예요. 맞았어요. 그렇죠. 맞았어요. 자, 이때 힘의 중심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 처음에 악기를 댔잖아요. 거기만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돼요. 거기만 신경을 쓰고 엄지손가락 제자리에 놓은 다음에 둘째 손가락 제자리에 놓으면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런 모양. 음, 오케이. 그 다음에 한 칸을 띄고, 한 칸을 띄고 그 다음 버튼. 예, 아시는 분은 옆에 좀 가르쳐 주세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버튼. 그 다음에 툭 튀어나온 버튼. 자, 요렇게 잡으면 왼손의 운지가 끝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모르겠는 사람은 다시 악기를 떼시고 저를 보세요. 자, 오른손으로 악기를 평평하게 놓으시고 왼손으로 악수하듯이 처음하고 두 번째 키 사이에 가지런히 세 번째 마디를 놓습니다. 왼팔을 꺾어서 오른 왼팔의 엄지손가락이 첫 번째 키에 닿는 데까지 꺾으시고 두 번째 손가락은 한 칸 건너뛰고 첫 번째 키에, 둘째 손가락은 하나 또 건너뛰고 그 다음 키에, 세 번째 손가락은 그대로 그 다음 키에, 네 번째 손가락은 툭 튀어나온 거예요. 요렇게 넣으시면 오른손 운지가 끝납니다.
오, 맞아요. 이게 도시라 솔이에요. 요 손가락이 도시라 솔이에요. 자, 오른손, 오른손. 집중, 집중. 지금 제가 가르쳐드리는 건 손가락을 잡기 쉽게 가르쳐드리는 게 아니고 완벽한 자세를 가르쳐드리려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여기 있는 이 물체는 종이입니다. 종이. 이건 진짜 종이는 아닌데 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종이. 이게 되게 중요한 설명인데. 잠깐만요. 네. 자, 이제 지금 왼손을 모르시는 분은 포기, 포기. <laughs> 일단 거기까지 접고 일단 오른손 배운 다음에 그 다음 왼손. 자, 자, 집중, 집중. 안 보시는 분 있어요? 자, 집중. 불지 마요, 불지 마요. 자, 종이에요, 종이. 오른손으로 가상의 종이를 엄지와 검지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자, 악기에다 잡지 말고 허공에다 잡아보세요. 허공에다. 자, 검지와, 엄지와 검지로 종이 한 장을 잡는데 이거 힘을 꽉 줘야 돼요. 살살 잡아야 돼요. 살살 잡아야지. 자, 종이를 한 장만 잡습니다. 한 장만 잡는 거예요. 요 느낌을 잘 느껴보세요. 서랍 위에 있는, 선반 위에 있는 종이 한 장을 꺼내는 거예요. 한 장만 꺼내는 거예요. 엄지와 검지로만 꺼내는 거예요. 엄지와 중지로 꺼내는 거 아니에요. 엄지와 뭐 새끼손가락 꺼내는 거 아니에요. 엄지와 검지로만 꺼내는 거예요. 알았죠? 자, 요 상태로 아까 가르쳐드린 대로 왼, 오, 어, 왼손을 누르신 다음에 오른손으로는 맨 뒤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키. 자, 자, 잘 봐요. 자, 저를 보세요. 뒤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키는 누르는 게 아니에요. 이건 손가락이 안 닿아요. 그래서 뒤에서 하나, 둘, 세 번째 키를 아까 종이 꺼내던 그 엄지와 검지로 잡습니다. 종이 꺼내던 엄지와 검지로 요렇게. 자, 이때 힘을 줘서 꽉 누르는 게 아니고요. 엄지와 검지는 살살 누르시고 그 두 번째 손가락은 그 옆에 키, 그 다음 손가락은 그 옆에 키, 그 다음 손가락은 꼬리 첫 번째 키, 꼬리의 첫 번째 키. 요 키입니다. 요 키. 자, 가르쳐 드릴게요. 요 키. 요 키. 꼬리의 첫 번째 키. 자, 누르셨나요? 지금부터 머리가 조금 아파요. 복잡하죠? 손가락만 알면 그 다음부터 쉬워요. 자, 이렇게 불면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이거 다 누르고 불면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저음 도샵인데 어, 이거는 불기가 무지하게 어려운 소리거든요. 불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손가락만 익히시는 거예요. 자, 다시 악기를 떼보세요. 다시 악기를 떼보세요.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오른손으로 악기를 평평하게 잡으시고 왼손으로 악수하듯이 첫 번째와 두 번째 키 사이에 밀어 넣습니다. 어디까지? 세 번째 손, 손 눈금까지. 왼손을 옆으로 벌려서 엄지손가락이 첫 번째 bridge Alt 키에 달, 이게 이름이 bridge Alt 키라고 해요. 첫 번째 C 플랫 키에 달, 닿도록 꺾습니다. 엄지손가락 끝부분이 C 플랫 키에 닿으면 왼손의 각도는 적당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의 길이에 따라 다릅니다. 자, 그렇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이 두 번째 키에, 첫 번째 건너뛰고 두 번째 키에, 그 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이 역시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키에, 네 번째 손가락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손가락이 볼록 튀어나온 거예요. 왼손이 훨씬 어려워요, 운지는. 복잡하죠, 그죠? 손을 잘 잡으면 악기를 이렇게 한 손으로 안정적으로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오른손 빼고 왼손으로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들을 수 있으면
그 코르셋이 다 껴져 있어요. 그거 아직 안 뺀 거 같아요.
악기에 콜셋 다 껴있다고? 아, 어, 빼라 그래야겠다. 음. 그러니까 소리가 안 나지. 자, 자, 긴급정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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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정보. 지금, 자, 스탑, 스탑. 이 정보는요, 콜크가 껴있어요. 그 콜크를 제거해야 돼요. <laughs> 코, 코, 콜크가 껴있어. 그 콜크를 빼야 돼, 빼야 돼. 자, 어떻게, 어디 있냐면요. 삼각형으로 생겼는데요. 얇은 삼각형으로 생겼는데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움직여. 그거 다 빼야 돼, 다. 한, 한 예닐곱 개 있어요. 예닐곱 개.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끝에. 끝부분에도 있어요. 끝부분에도. 자, 이걸 제거하지 않으면 소리가 안 납니다. 이제 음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저를 봐주세요. 음정을. 어, 우리가 어, 음악적으로 수준이 다 높으셔가지고 안 가르쳐도 벌써 다 알아. <laughs> 자, 자, 집중, 집중. 등받이에서 등을 떼야 됩니다. 나중에 저한테 어지럽다고 하시면 안 돼요. 이게 하고 보면 당연히 어지럽죠. 누워서 불면 진짜 한 곡만 불면 어지러워요. 한 곡만 불면 어지러워. 누워서 불면 진짜 안 돼요. 자, 허리를 떼시고, 허리를 떼시고, 빳빳이 세우시고, 세우시고, 숨을 들어 마실 때는 어떻게? 입으로만, 꿀꺽 삼키듯이 입으로만. 자, 먼저, 자, 제가 이렇게 배워야 쉬워요. 자, 집중. 합주기가 됩시다.